쇼에는 한 명만 참여할 수 있지 않아? 그런데 왜 세 명이 패스지?
어쩌면 세 사람이 공동 작업을 한 걸 수도 있지.
여기가 언제부터 식당이 됐지? 몇 명은 입이 귀에 걸렸네. 평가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패스한 3명은 추가 테스트가 있으니까.
네?
2시간 줄 테니 디자인 초안을 수정해서 제출하도록 해. 기성품이고 판매 대상은 직장인.
2시간이요?
벌써 1분 지났어. 디자이너에게 가장 중요한 건 왜 이 디자인이어야 하는지를 아는 것이지. 시간 끝.
누가 먼저 설명할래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이 신발을 봤을 때 저는 전통적인 heelless 디자인이 가장 큰 포인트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강조하기로 했습니다. 신발 본체 소재를 PVC로 변경하고 발목까지 묶을 수 있는 연청색 새틴 소재의 스트랩을 추가했습니다. 마치 발레 댄서의 댄스 슈즈와도 같은 10cm의 높이로 궁극의 낭만과 야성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사무실에서 모두의 눈길을 받을 수 있겠죠.
와, 힐리스 디자인 진짜 좋은 것 같네요. 하지만 걷는데 영향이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스니커즈를 접목시켰습니다. 앞코는 스니커즈 스타일로 바꾸고 끈은 그대로 두면 바쁜 직장인들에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제 모든 설명이 끝났으니 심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새 디자이너의 멘토는 심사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쇼에 진출할 사람은 당신입니다.
축하해요. 당연한 결과네요.
강예리 씨의 작품은 아방가르드하지만 사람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고 결정적으로 판매 대상의 특성을 반영하지 못했어요. 고주원 씨의 작품은 전통적인 스타일을 깨뜨렸죠. 그러다 보니 판매 대상이 추구하는 미의 기준에 도달하지 못했고요. 당신의 작품이 가장 실용적이었어요. 그 안에서 디자이너와 소비자를 이어주려는 노력이 보였습니다. 이러한 점을 염두에 두어야만 진정한 전문 디자이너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술적인 미와 대중의 심미안에는 본질적인 차이가 있어요. 모두가 그 독특함을 이해하는 건 아닙니다.
강예리 씨, 결과에 승복하세요.
좋은 작품은 기능성과 미학을 결합해야 하지. 디자이너는 미감을 창조함으로써 소비자와 연결되는 직업이야. 이런 아름다움은 경험 없이는 존재할 수 없어. 디자인적 사고가 실용성은 갖다 버리고 오직 예술만 쫓는 수준이라면 내일부터 영업팀으로 출근해서 제품을 착용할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는 마음부터 배우고 와.
따라와.